공부를 하려는 그런 거?
음.
반 자체가 공부를 하는 애들도
한 성인이 돼야지
갈등하는데 하고 싶어.
있고 안 하는 애들도 있잖아. 근데 저거는 일단 공부하는 그 과목만 걔가 진짜 학생들이 모인 거니까.
너무 성적 떨어지니까.
뭔가 그런 건
그래서 약간 그 수업 분위기 자체도 괜찮아.
어,
어,
반이 좀
어,
거의 그냥
다만 너무 늦게 지금 말이 나온 거에 대해서 좀
한쪽으로 몰리면은
그럼 수강하려는 게 많으면은 또 많은
아쉬워.
어차피 그 대학교는 빨리 수강 신청하는 거 경쟁이 있는데 고등학교 때 그거 하고 나면
몰라. 그러면 하고 싶은 거
재수강해야 되는데 고등학교 일 년은
학생들 어, 재수강 재수강 그 강을 건너지 마오가 이러는 대학 가면 그런 얘기도 온다?
그만큼 스트레스를 미리 자기가 원하는 것만 아, 네, 좀 궁금한데 그러면 막 반에서 선생님이 뭐 가정통신문 나눠줄 때 그거 할 때 필요한 반도 필요할 테고 과, 과마다 반도 많이 필요할 텐데 시켜야 되는 게
공지고 막 이러면서 그런 자체가 너무 왜 하지? 약간 이런 고등학교 아, 대학 가려면 해야지. 근데 대학이라는 게 좀 너무 큰 자체거든, 나는 개인적으로. 그래서 약간 아, 내가 이렇게도 갈 수 있을까?
그럼 교수님
이런 생각.
자, 우리 어, 어찌 좀 얘기해서 다른 얘기 한번 더 해야 되니까. 어,
바, 바쁘네요.
음, 음, 음. 네, 하나, 둘, 셋, 넷. 손을 머리 위로. 하나, 한 손만. 한 손만. 이렇게.
아.
<laughs> 벌써요? 네. 자, 가위바위보입니다.
저, 저요?
가, 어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이긴 사람. 어, 이겼어요. 이긴, 조, 발표하는 거 좋은 거니까.
아,
네, 이긴 사람 측에서 이렇게 이렇게 발표할게요.
아.
얘기했던 거. 이 줄. <laughs> 이 줄이에요. 자, 어떻게 생각했어요? 어떻게 얘기가 결론이 났어요? 고교학점제.
네, 저 일단 그냥 아까 말했듯이 원하는 과목만 듣고 싫어하는 과목만 안 되니까 더 집중력도 높아지고 흥미도 많이 생기고 그렇게 되고,
수업이 더 좋아질 것이다.
네. 그리고 막 공부 안 하려던 사람도 재수강 같은 걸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하려는 막 그런 게 생길 것 같고,
음, 통과 안 시켜주면은 못 가니까 또.
네. 그래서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약간 지금 우리는 못한다는 약간 아쉬움 같은 것도, 네.
아주 있고. 네.
그렇게.
얘기가 됐어요. 거기까지. 혹시 이 얘기에 대해서 수업 분야 더 좋아질 것이다. 더 좋은 수업이 될 것이다. 혹시 반대 의견을 얘기했던 친구 없나요? 없군요. <laughs> 네. 자, 그 다음에 생각은?
근데 이게 약간 시간표를 자기가 짤 수 있는 거죠.
뭐 선택하는 거니까요.
음.
네.
근데 되게 뭐 종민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진짜 좋긴 한데 또 다르게 생각해 봤을 때는 뭔가 그냥 한 반의 개념이 그냥 같이 모든 수업을 듣고 같이 모두 활동을 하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. 뭔가 고등학교 사회학 기관으로서의 그런 책임도 있는 건데 자기가 이렇게 듣고 싶은 건 다 듣고 근데 그게 모두 친구들하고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개인 플레이 하면서 지내다 보면 조금
아, 대학교처럼 어떤 인간관계나 이런 면이 좀 될 것이다. 어, 네.
그렇지 않을까요?
또 거기까지 얘기됐어요.
그거 빼고는 다 좋은 것 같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또 혹시 세 명. 혹시 내가 추가로 한번 그냥 자유롭게 해보고 싶다, 이런 생각도 있어요. 저는. 저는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이렇게 좋다 혹시 나쁘다.
궁금한 게요.
네.
반의 개념이 사라진 거죠, 그럼.
거의 그렇게 되겠죠. 대학교처럼 내가 수강 신청해서 듣고 싶은 것만 들은 거니까.
근데 그러면 못 듣는 애도 있지 않을까요? 수강하고 들을 수 있는 인원이 한정돼
못 듣는 거요?
음,
있어서.
그렇죠. 한정되어 있을 수 있죠. 마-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은.
그러면 그냥 거의 어 <laughs> 딱히 좋진 않을 것 같은데 좀 귀찮지 않을까요?
음, 음, 그렇죠.
수강 신청하는데.
왔다 갔다 하고.
너무 너무 어리지 않아요?
어리다 뭐가?
그런 걸 정하기에 자기가 좋아하는 걸 뭔지 찾고 전공을 정하기.
정하기에. 음. 뭐 그런 의견도 있어요. 대학교 때 가서 정하고 실패해서 내가 이런 과에 관심이 있는 것 같아서 내가 그 대학을 갔어요. 그러면 가서 갔는데 어, 이 대학이 내 적성에 안 맞네? 다시 다른 학교를 찾아가야 되는 그런 게 있는데 그걸 고등학교 때 이미 한번 하면은 젊은 나이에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는 기회도 있다라는 의견도 있어요. 어, 진짜.
근데 전체 모든 일 학기 때 모든 과목을 골고루 공부하잖아요. 그러면서 적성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일 학년 때부터 한 번에 고르면은 좀 모를 것 같아요.
음. 오히려 전반적으로 공부를 한번 해보면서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. 어, 그럴 수도 있죠. 또? 그럼 여러분들이 뭐 그거는 그렇게 치고, 그럼 한번 여러분들 중요한 것도 평가잖아요. 대입, 그죠? 입시. 그럼 입시와 평가의 측면에서는 이 고교학점제 어떨까요? 입시와 평가 입장에서 좋아요?
좋죠.
왜?
심화적으로 학습하니까 그 과목을 좀 더 깊게
음. 공부할 수 있으니까. 그 입시에서는 어떻게 해요?
입시 뭐 말하는 거예요.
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시 정시를 보잖아요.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? 혹시 이과 있어요? 이과, 이과. 선택 과목 뭐예요? 과목?
아,
과학. 이, 그러니까 과학을 하겠죠, 당연히. <laughs> 과학, 뭐.
물화생지 다.
물화생지 다, 아, 물화생지 다 하죠?
네.
아, 그렇구나.
이 학, 이 학년 때.
이 학년 때 다 하나?
네.
공통으로? 아, 삼 학년 가서 과학 선택이 나뉘죠?
네.
예를 들어서 생물을 선택을 한 애, 아, 예를 들어 생물을 선택한 애들은 육십 명 정도 돼요. 근데 만약에 물리를 선택한 애가 열 명밖에 안 돼요. 그러면은 만약에 삼 학년 올라가서 그러면은 물리를 일 등급 받으려면 몇 점 해드려야 돼요?
일 등.
일 등.
네. 육십 명 중에서 일 등급 받으려면은
몇시간이지?
세 명, 네 명 정도 되겠죠? 그러면은 만약에 선택했어. 학점제니까 선택해서 들을 수 있잖아요. 그럼 대학에서 점수 잘 받으려면, 입시 내신 점수 잘 받으려면
약간 눈치 싸움 필요할 것 같은데.
어, 그죠. 하다 보면 어, 여러분 같으면 뭘 선택할 것 같아요? 내가 좋아하는 과목은 이건데
애들 많은 데로 가.
어, 애들 많은 데를 갈 수 있는 경향도 있죠. 왜냐면은 이 과목은 애들이 인기가 없어요. 그러면은 한 네다섯 명밖에 안 들어. 그럼 네 명, 네 명 중에 사 퍼센트면은 아니 뭐 이렇게 그런 게 있겠죠. 적어도 사람이 많은 데 들어가야 좀 등급이 잘, 잘 나올 수도 있어요. 상대평가, 지금처럼 상대평가로 이루어지면은 내신 구 등급제로 가면은 고- 이 상태로 그대로 간다면 좀 고교 학점제는 어려울 수도 있죠. 그러면은 만약에 선택 과목 혹시 내가 저녁 먹으러 가야 돼요, 여러분들? 야자 있나요?
네.
어, 그렇군요. 네, 알겠습니다. 아, 그래요. 아, 또 할 얘기가 많은데
빵에서 할까요?
다음에 이어서 네, 하도록 하죠. 다음에 이어서 고교학점제 여러분들 오늘 좀 잠깐 얘기했으니까 더 자세히 알아보고 다음에 다시 한번 모일 때 짤막하게 얘기 한번 해봅시다. 오늘 고생하셨어요.
네. 할 줄도 모르는데 안 되는 사람 쭉.
네.